그룹 아이즈원 출신 최예나 측이 악플러 및 루머 유포자에게 법적 대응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6일 최예나의 소속사 위에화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입장문을 통해 최예나에 대한 악성 루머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 등에 무분별하게 유포되고 있음을 인지했습니다라며 최예나는 해당 루머와 관련이 없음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20대 초반의 나이에 이제 갓 꿈을 펼치고 있는 최예나에게 정신적인 고통과 피해를 안겨준 악플러들에게 무관용으로 대응하고자 합니다. 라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소속사 측은 끝까지 사건의 근원지를 찾아내 법적인 조치를 취할 것이며 이와 같은 일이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할 것이니 소속 아티스트에 대한 악의적인 행동을 멈춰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최근 SBS 8시 뉴스에서 이재현 CJ그룹 회장의 남동생인 이재환 재산홀딩스 회장과 관련한 의혹들을 보도하면서 연예인 A씨와의 관계를 언급, 일부 네티즌들이 연예인 A씨가 최예나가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며 근거 없는 악성 루머가 확인 없이 퍼졌습니다. 한편 최예나는 MBC 예능 프로그램 피해게임, 티빙 여고 추리반투 등에 출연 중입니다.